봤는데 이게 일고 가는 거지. 저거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
그거 지지.
그게 아니면 그 그거 말고 다른 거
그거 집에 들고 갈 거야, 지안이?
어 이거 살까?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다른 거를 다른
뭐 사왔어, 지안이가?
그래서 사장님도 이제 잘못 가르쳐줬고 알려줬고 알바도 거기서 실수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막 어, 막 죄송해요. 어 괜찮아. 괜찮아. 아, 죄송해요. 어 괜찮아. 막 이러다가 퇴근할까? 뭐 그렇게 하는 그런 느낌? 그러다가 그냥 되게 별거 안 한다는
<laughs> 아빠 따라하는 거야?
아직 아무것도 모른다는 느낌이 막.
아이 신나. 지안이 아이 신나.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반짝반짝 작은 별. 쟈니 신나. 쟈니. 잔디 밟자, 지안이. 잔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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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점프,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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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빙글빙글 하는 거야, 지안이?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일이 안 돼.
네가 일을 해봐. 정리하면서 일할 수 있을지.
아, 그거 안 되겠지, 당연히.
<laughs> 진짜 씨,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게 있네. 지금 간 어?
그 매일 해야 되잖아, 어차피. 만약에, 그래.
그렇지. 활동 뭐 매일 해야 돼.
매일 하는 알바를 써라, 그냥.
아, 맛있겠다. 맛있는 계란이 한 개.
어, 아, 맞다. 오늘 지한이 계란말이 먹었는데. 괜찮아.
계란 또 먹으면 안 돼? 계란, 어, 그래.
원래 하나, 하나 먹으라 돼.
계란 완전 식품 건강해질 거야.
괜찮아.
괜찮아.
아, 노른자가 애기한테 안 좋대.
아, 그럼 말하지. 그럼 흰자만 썼지.
아니다. 아니, 두 많이 먹으면.
많이 먹으면.
콜레스테롤? 뭐 이런.
아, 그거는 뭐 우리 성인도 같은 거 아니야?
음.
아, 지금, 아, 근데 후추를 안 뿌려도 되나? 계란?
음.
계란 비린 맛이 좀 있을 텐데.
아, 후추 절대 안 돼.
그래?
후추 맛을 알면은 끝나요. 절대 안 돼.
여기에 원통 자극적인 음식 천지인데.
응.
낮잠은 안 자나?
자고 왔다.
안 자고 왔나?
응.
아니, 한 시에 출발했는데 언제 또 자고 왔노?
열두 시에서 한 시.
아, 한 시간?
뭐, 뭐, 뭐. 자, 뭐해? 응? 밥 먹다 말고 뭐해? 찰흙 만들어? 찰흙 만들어? 찰흙으로 뭐 만들 건데? 응? 진지하네? 음. 무슨 작품 만들 거야? 어? 무슨 작품 만들 거야? 만들고 있어? 무슨, 무슨 작품 만들고 있는데? 응, 작, 응 작품? 이제 밥 먹을까? 아니야? 작품 만들 거야? 작품에 집중하고 있어, 지한이? 어, 알았어.